자, 인터넷으로 탑차 선정시 주의사항 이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제 그 몇백 건 이상 그 탑차를 판매를 하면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제, 제 그 전 영상이나 뭐 블로그나 카페에 가면은 이제 뭐 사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동안 갔다 오셨던 분들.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어서 이제 좀 알려드린다. 보통 이제 차량 구매하는 분들이 이런 이제 엔카나 아니면 뭐 유명 그 중고차 판매 사이트를 검색을 하시잖아요. 그쵸? 근데 이 탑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일에 필요한 차량이고 또 가격 또한 요즘에 또 적지 않죠. 그러니까 다들 꼼꼼하게 좀 검색을 해서 이제 뭐 이제 하시겠죠. 근데 이제 모든 사람의 마음은 똑같아요. 똑같죠. 이제 뭐, 뭐 조금이라도 이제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의 차량 구매를 원하시겠죠. 즉 가성비겠죠. 가성비. 그렇죠? 그래서 근데 뭐 사람이라는 게 보통 이제 무조건 그냥 바로 매매단지부터 가서 실물을 보고 이러는 게 아니고 보통 뭐 핸드폰이 됐던 컴퓨터가 됐던 <clears throat> 그 일단은 뭐 엔카나 뭐 이런 저 유명 판매 사이트에서 온라인 위주로 이제 사, 사진을 위주로 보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엄선해서 중고차 단지를 방문을 하시게 됩니다. 그죠? 근데 이제 그렇게 꼼꼼하게 검색을 해서 중고차 단지를 방문을 해도 이제 생각지도 못한 하자들이 발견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. 그죠? 중고차 단지는 각 지역에 흩어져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수도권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있는 김포, 뭐 인천, 부천, 뭐 수원, 뭐 의정부, 응? 뭐 안산, 뭐 이렇게 많이 있죠. 그죠? 흩어져 있는데 시간 내서 방문을 했는데 사진에는 보이지 않던 하자들이 발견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. 예. 이건 제가 직접 그 경험치이기 때문에 몇백 개의 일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겪었죠. 그 이유는 뭐냐? 중고차 이 판매 사이트에 올려지는 사진들은 이제 딜러가 직접 올리는 사진이에요. 그러니까 중고차 판매 사이트라는 게 뭐냐, 아까 얘기한 뭐 엔카나 뭐 이런 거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들. 딜러는 어떻게 되냐, 차량 판매를 위해서 조명과 각도를 교묘하게 활용해서 차량의 하자를 티 안 나게 감춥니다. 그죠? 즉 뭐냐, 차량의 하자가 사진에 나오지 않게 사진을 촬영을 한다. 어? 그 차량의 하-, 그, 저 하자라는 게 뭐냐, 뭐 짜잘한 것들인데, 음? 예를 들어서 뭐, 뭐 이런 것들, 음? 이건 뭐 이제 택배차지만, 음? 뭐 이렇게 보면 사진상으로는 뭐 멀끔해요. 그죠? 응? 응? 뭐 이렇게 보고, 보, 보고 계시겠죠. 지금 뭐 엔카 진단까지 붙어 있고, 이거 엔카, 엔카 진단 이거 믿을 게 안 됩니다. 응? 이게, 이게 뭐 사진은 이제 이게 왜냐면 이제 엔카 진단 찍을 때 이 위에 조명이랑 이제 이쁜 데서 그 이쁘게 나오게 하얗게 이제 잘 찍기 때문에 이게 사진상으로는 구분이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소한 하자들 있잖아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뭐냐면 뭐 요, 요, 요런 이제 뭐 저 녹 같은 거, 예? 이거 이제 그 엘피지 수동이죠. 응? 그리고 이건 뭐냐, 이 탑 뒤쪽에 발판이 없죠. 이게 뭐냐, 카고, 원래 카고예요. 카고. 원래 카고인데 이제 싸지 탑으로 올린 건데, 이, 이거는 원래는 카고 발판인데 일을 하실 때 이, 이거 말고 네모난 요 발판 원래 있잖아요. 이게 없기 때문에 일하실 때 불편하죠. 근데 사진에 이런 게 안 나온다는 거죠. 왜냐, 딜러들이 알기 때문에 이런 사이트에 이런 부분을 올리질 않아요. 딜러들이. 이, 이렇게 이게 좀 멀끔하게 나온 것만 올리지, 여기 이렇게 막 어둡죠. 여기 밑에. 그죠? 발판이 있는 데는. 예? 또 보시면 이건 뭐냐, 이거는 더 보기가 힘들죠. 왜냐, 이 부분이 여기 유격이 있죠. 여기 틈이 이렇게 확 벌어져 있죠. 이게 뭐냐면 요 운전석, 여기 운전석이 있고 이게, 이게 탑이에요. 요 그 운전, 운전석하고 요 탑 사이에 이 공간 있잖아요. 이 공간에 이 탑, 요, 요 아랫부분, 예, 요 프레임하고 이 탑 벽면하고 이게 이 실리콘이 다 벌어진 겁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, 이쪽으로 이제 비 오면 물이 다 들어가죠. 그러면 이제 나중에 뭐 녹나고 막 냄새나고 아무래도 내구성이 안 좋아지죠. 요런, 요런 실리콘 처리 마감도 하나도 안 조-, 안 돼 있고, 음? 이런 부분이 안 올라가지는 거죠. 왜냐하면 이 사이트에 올리는 것 자체를 딜러가 자기가 사진을 찍는 겁니다. 직접. 예, 그렇기 때문에, 음? 이거 보시면, 이런 거 보면 이제 그 물받이, 예, 이거는 이제 그 앞바퀴 뒤에 이제 물받이인데 이런 거 사소한 거지만 이거 다 돈입니다. 예, 몇만 원 안 해도 이거 돈이에요, 다. 이거 다, 이게 다 떨어져 있죠, 이거. 이런 거. 예. 음. 이것도 이제 뒤 발판인데 여기 이제 다 휘어 있죠, 이거. 이런 거 몇 번 밟으면 여기 바로 이제 여기가 좀 얇아요. 녹도 많이 쓰는 여기 부분이라서 <clears throat> 이게 나중에 이제 이런 거 다 티 안 나게 이렇게 안 올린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실제, 실제로 내가 이제 가서 보면 요런 이제 <clears throat> 사소한 하자들이 보이는 거죠. 음. 또 볼까요? 어떤 게 있나?
음? 이런 거 금가 있죠. 여기 범퍼 아래에. 예? 예. 그러니까 요런 하자들이 있는 건 이게 심할수록 가격이 아마 좀 쌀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이게 좀 싸네 하고 방문을 하게 된다는 거죠. 근데 실제로 방문을 하니까 요러 요러한 하자들이 있는 거죠. 근데 어떻게 돼요? 딜러들이야 뭐, 뭐 자기가 움직이는 거 아니니까, 음? 뭐 손님이 와서 지가 보고 안 사면 그만이지만, 나는 손님 입장에선 이미 뭐 연차를 내건 뭐래든 하루 시간을 내서 중고차 단지를 내가 방문을 했잖아요. 근데 요런 하자들이 발생이 되는 거죠. 생각지도 못한. 네. 그럼 어떻게 시간 낭비가 좀 심하고 아무래도 신뢰가 많이 떨어지겠죠. 이런 것도 보면 이건 지금 본네트에 지금 여기 찌그러져 있잖아요, 이게. 근데 이런 거를 이런 사진에서 이게 어, 안 보인다는 거죠, 이런 게. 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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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도 이 사진에서 이게 안 보여요, 이게. 예. 사진을 이렇게 그렇게 찍기 때문에 하얗게. 예. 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중요합니다, 이거. 이런 거. 안개등에 여기 물 그대로 다 들어와 있죠. 예. 막상 보면 요런 짜잘한 것들이 많이 있는 차량들이 많이 있다. 그리고 브레이크 등에 이런 것도 휘어 있는 거예요. 지금 이게 여기 지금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, 이런 것도 이 휠 캡도 보면은 이런 것도 빠져 있고, 이 부분 안 찍어서 올린다는 거죠. 이런 거. 예. 이런 거, 이런 거 안 찍어서 올립니다. 이거 보, 볼까요? 없어요, 이런 거. 예? 예? 휠 캡에. 예? 음. 이것도 뒷바퀴에 물받이 여기 떨어져 있죠. 음? 음. 보이시죠? 이런 거, 이런 것도 top 이거 코너 캐스팅입니다. 예? 이런 것도 원래 매입을 하면 딜러가 이 특장 하는 데 가서 이런 거 다 원래 정비를 좀 해줘야 돼요. 이대로 손님한테 나갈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이거를 그냥 뭐 가격 좀 싸게 올린 다음에 유도한 다음에 손님한테 어? 내가 뭐 좀 싸게 해줄 테니까 네가 고쳐라 뭐 이런 식으로 하던지, 아니면 아예 뭐 언질이 없다라는 거죠. 이 상태로 어떻게 씁니까, 이거를. 이게 뭐, 어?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 원래 이걸 입에 다시 특장집 가, 특장집 다시 가야 돼요. 이거 별거 아닌 것 때문에. 그래서 다시 입에 받고 여기 실리콘 처리 다 이렇게 해주고 좀 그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좀 손님한테 내놓고 보여주고 좀 그런 게 좀 돼야 되는데 안 그러는 분들이 많아요, 딜러들이. 예, 이런 거 보면 틈이 다 있죠. 예. 음.
예, 여기죠. 확대가 돼, 보이시죠? 그죠? 이런 식으로. 예, 이런 식으로. 요것도 이런 식으로 이게 어, 리벳이랑 이 캡이 안 맞으니까 없으니까 이렇게 따로 특정해서 이렇게 마감을 한 거죠. 예. 이런 거. 예. 이게 아까 이 탑 하부 프레임에 이런, 이런 거. 무작정 그냥 가격이 싸다고 그냥 가서 보고 갔다가 생각지도 못한 이런 부분, 이건 사진에 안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 코너, 캡, 음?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자, 음? 차량의 하자가 사진에 나오지 않게끔 사진을 촬영을 한다. 아무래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, 딜러는. 그쵸? 그럼 어떻게 돼? 둔갑된 사진이 중고차 사이트에 올려지는 거다. 유명한 그 엔카나 뭐 이런 데 사진 보시는 거. 그럼 고객은 제시되는 사진만 보고 차량을 선정을 하게 되는 구조다. 맞죠? 예. 그럼 뭐야, 손님 입장에서 몇 시간을 일단 들여서 매매단지에 이제 방문을 했어요. 예. 근데 실물은 내가 봤던 사진하고 다르다. 여러 가지 하자들이 발견이 된다. 그죠? 그러면 딜러야 뭐, 어, 아니 뭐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그만이니까, 어, 알았어요. 하지만 나는 뭐 몇 시간 운전해서 뭐해서 뭐해서 뭐 거기까지 갔는데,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든다는 거지. 그러면 또 다른 매물을 보려면 또 다른 단지로 가든지, 아니면은 뭐 또 이상한 딜러를 만나서 뭐, 뭐, 뒤통수를 맞던지, 뭐 이렇게 되겠죠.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수원에 가셨는데, 거기에서 마음에 안 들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있는 곳은 김포예요. 그럼 수원에서 김포 올라오면 또 몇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. 그것도 뭐, 뭐, 그러면 또 인천도 가고 뭐하고, 딜러, 이 중고차 그 매매 단지가 이게 다 모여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요런, 요런 좀 애로사항들이 있다. 손님 입장에서. 결국엔 이런 하자들은 차량 가격 외에 플러스 추가 금액 지출 발생으로 이어진다. 맞죠? 네. 딜러는 안 팔리면 그만이지만 방문한 손님은 이미 시간과 비용 낭비가 생긴다. 그죠? 더욱이 이 중고차 단지는 지역에, 각 지역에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매물을 보려면 발품을 다시 팔아야 된다. 그럼 뭐야? 지쳐서 처음 생각과는 다르게 예정이 없던 차량을 사게 되고, 이런 좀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걸 많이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. 다른 그 저기 손님들한테. 예. 그러니까 뭐야, 검증된 좀 전문 딜러의 도움을 받는 게 불필요한 좀 갈등을 없앨 수 있다. 시간적이든 뭐든. 그죠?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전문 매매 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국내에서 거의 이 일 톤으로는 가장 매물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인프라도 제일 그 일 톤에 맞게끔 그 시스템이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 상사 같은 경우는. 실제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보는 뭐 유명하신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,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 있어요. 그리고 뭐 인터넷 카페 같은 것도 그분들이 자기들 저기 막 그 차가 아닙니다. 어떻게 보면 저희 상사 와서 차를 가져간 적들이 굉장히 많아요, 실제로. 예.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그분들이 이제 마케팅이 잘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분들을 통해서 차를 사는 거지만 그분들은 차를 가지러 저희 쪽으로 오는 겁니다, 실제로. 예. 이해, 이해하시겠죠? 저희가 아무래도 아는 분들은 이쪽에 오래 계신 분들은 아는데 저희는 이제 이 엔카 일 등입니다. 일 등. 그 탑차 판매량 일 등, 일 등을 저희가 상사가 하고 있기 때문에, 예. 그분들이 많이 오시죠. 그 유명하신 유튜브나 아니면 뭐 인터넷 사이트 이쪽, 그 저기 막 카페나 막 이쪽 하시는 분들, 그 다른 딜러들이 저희 상사로 많이 온다. 그죠? 전, 그 저희 같은 경우에 딜러 전산으로 전국 차량 비교해서 최대한 가성비 구매가 가능하게 도울 수가 있다. 이해하시겠죠? 그러니까 이런, 이런 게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뭐 두 번 발품 팔 거 한 번만에 끝낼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이런 불필요한 뭐 저기 갈등을 없앨 수가 있고, 그리고 뭐 한 다리 건너서 어 그분들한테 사는 것보단 아무래도 저희 쪽으로 오시는 게 뭐 서로 상부상조 하는 건데, 안 오셔도 뭐 상관은 없어요. 뭐 무조건 오시라 뭐 그 얘기가 아니고, 그래도 이제 뭐 이런 이제 구조를 좀 이해를 하셔서 이제 나중에 이제 방문을 하시면 서로 더 이제 신뢰성이 생기는 거니까, 예. 그래서 영상 한번 올려봤고요. 다른 또 뭐 있으면 다음에 한번 또 저희 찾아뵙겠습니다.